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실시간 키인 뿌액입니다. 여러분 모버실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헬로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푸리님 안녕하세요. 제가 너무 실시간을 오랜만에 켰죠? 매번 오랜만에 키시죠 뭐. <laughs> 엥? 웃음소리가 좀... 저 원래 이렇게 웃는데요? 억지로 안 웃으셔도 돼요. 아, 뭔 소리세요? <laughs> 아니, 로봇이세요? 왜 그렇게 웃으시죠?
아무튼 빨리 액괴 만져주세요. 답답해요.
인정. 아, 죄송합니다. 빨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너무 빠르잖아요.
눈 빠질 뻔했어요. 죄송합니다. 좀 느리게 만질게요. 아니, 장난하세요? 조금만 빠르게 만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손이 조금 어두우셔서 선크림 좀 바르고 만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액괴에 액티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브금도 너무 좋겠고. 영상 밝게 좀 만들어주세요.
액괴 만져주세요. 예?
바꿔주세요.
예, 뭐라고요?
안녕하세요. 오늘도 실시간에 켰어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
오늘 다들 웃긴 일 있으셨나봐요.
목소리가 약간 코 막힌 목소리. <laughs> 저 코 안 막혔어요. <laughs> 배 터질 뻔. <laughs>
아니, 배가 왜 터져요?
뇌라니요. 아, 못타.
왜 이래 이 사람들?
<laughs> 여러분들 노래 틀어줄까요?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있는데. <laughs> 저도 노래 듣는 거 좋아해요.
여기 약간 이상한데? 채팅을 쳐봐야겠다.
<laughs> 무슨 노래 들을까요? <laughs> 여러분들이 정해주세요. <laughs> 뿌앵님 6교시 왜 하는 거에 듣고 싶어요. 제가 한번 틀어볼게요.
너무 배가 고파.
<laughs> 아, 배고파.
배고파.
<laughs> 6교시 왜 하는 거야 진짜. <laughs> 이거 완전 제가 좋아하는 노래인데 인정요.
뭐야, 원래 저런 노래가 아닌데? 인장녀가 뭐예요? <laughs> 이 사람들 진짜 뭐가 이상한데? 아니, 로봇이세요? 왜 그렇게 웃으시죠?
아.
어머 어머, 영상이 왜 이래요? 아, 여러분 정말 액괴가 예쁘네요. 액괴 소리가 안 들리는데요? 아, 제 휴대폰 스틱 카톡. 아, 나 너무 배가 고파. 아, 배고파. 6교시 왜